두 직선이 이루는 각입니다. 자, 여기선 기울기가 마이너스가 나온다는 거 아시겠죠? 이거 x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일이고요. 사분의 일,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오른쪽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는 직선이 하나가 나올 거야. 이게 x 더하기 사와이 더하기 삼은 영이야. 자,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니까 얘는 좀 더 더 가파르게 이렇게 지나가겠네요. 자, 얘가 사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십이는 영인 직선이에요. 여기까지 됐습니까? 자, 그런데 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이등분선 중 기울기가 양수인 거. 자, 뭐냐면, 자, 각의 이등분선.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요각도 있고요. 또 요각도 있어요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자, 그러면 두 직선이 이루는 각 중에서 기울기가 양수인 거는 뭘 얘기해 달라는 거야? 요거 얘기해 달라는 거죠. 요거, 요 직선의 방정식. 이해됐을까요? 어, 자, 요거가 기울기가 양수인 거죠. 자, 요 직선의 방정식을 찾아줄 거야. 자, 선생님 한번 찾아볼게요. 그럼 우리 어떻게 할까? 나 이 직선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이 직선 위에 임의의 점을 잡, 잡읍시다. x, y야. 자, 임의의 점을 잡아가지고 좀 더 위에다 잡을게요. 좀 그림 좀 표시하게. 자, 이렇게 해서 x, y를 임의의 점을 잡았어요. 그럼 당연히 자, 여기에 수선의 발을 쫙 내렸습니다. 이 직선에. 자, 여기도 이 직선에 수선의 발을 쫙 내렸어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내리면 자, 이 삼각형이 만들어지죠. 이 삼각형이 자, 합동이 될까요? 우선은 각의 이, 어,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요각하고 요각은 같을 거예요. 그쵸? 요각하고 요각 같고, 그 다음에 이거 공통인 거 아시겠어요? 빗변? 그러니까 무슨 R, R, H, A 합동이네요. 그쵸? R, H, A 합동. 자, 그러니까 요 거리하고 요 거리가 같다고요. 됐어요? 어, 우리 점하고 직선 사이 거리는 이거잖아요. 수직거리잖아요. 그쵸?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. 자, 그럼 선생님 한번 해볼게요. x, y랑 어떤 직선? 요 직선은 뭡니까? 요 직선은 이거죠. x 더하기 사와이 더하기 삼은 영인 직선하고, 또 x, y랑 요 직선은 뭘까요? 요 직선은 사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십이는 영. 이거죠. 요 거리랑 요 거리가 같다. 이렇게 문제를 놓으면 되겠죠. 자, 요 거리 공식 씁니다. 루트에 얼마예요? 계수제곱의 합이니까 일 더하기 십육, 십칠. 자, 절대값에 x가 이렇게 들어가시면 x, y가 이렇게 들-, y 자리에 들어가면 사와이 더하기 삼이고요. 자, 여기는요. 루트의 계수제곱의 합 십육 더하기 일, 십칠이고요. 그 다음에 x 자리에 사엑스, y 자리에 y가 들어가면 사 와이 더하기 십이. 자, 요 거리랑 요 거리는 같은 거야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각의 이등분선에서 임의의 점을 잡으면 항상 요 거리랑 요 거리 같다고요.
됐을까요? 자, 그러면 밑에가 같은 거니까 빵빵 됐고 두 절대값이 같은 거잖아. 그치? 두 절대값이 같은 거는 x 더하기 사와이 더하기 삼이 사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십이 이렇게 얘네끼리 같을 수 있고요. 또는 x 더하기 사와이 더하기 삼이 이거의 마이너스 배랑 같다는 거 알겠어요? 자, 그래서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십이 이거 이해되죠? 자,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 얼마입니까? 삼 엑스 이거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 와이. 자, 이거 이항하면 얼마입니까? 플러스 구는 영. 그래서 삼으로 나눠주시면 x 마이너스 y 더하기 삼은 영. 얘가 기울기가 양수가 나오겠네요. 우리가 찾고자 하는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얘는 뭘까요? 한번 봐볼게요. 얘는 이리고 넘어오시면 오 엑스고요. 넘어오면 오 와이예요. 그 다음에 이거 넘어오시면 십오는 영이고요. 오로 나눠주시면 x 더하기 y 더하기 삼은 영. 얘는 기울기가 음수예요. 그쵸? 얘는 뭘까요? 봤더니 얘는 이직선인 거야. 이렇게 음수인 게 하나 또 나오겠죠? 이렇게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자, 얘가 기울기가 양수인 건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건 얘죠. 오케이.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은 임의의 점을 잡아서 그 점이 요 직선하고 거리가 같다, 요 직선하고 거리가 같다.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어요.